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고문진보, 오늘은 아주 유명한 소식의 작품 전적벽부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식이 왕안석의 신법에 반대하다가 황주로 귀양 갔을 때 지은 작품입니다. 속세의 생각을 풀어놓고 세속 밖의 일을 추구하며 감흥을 풍월에 붙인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전적벽부 소식. 임술지추 칠월 기망에 소자여객 범주하야 유어적벽지하니 정풍은 설해하고 수파는 불흥이라. 거주 촉객하야 송명을 지시하고 가요조지장이르니 손에 월출어 동산지상하야 배회어 두지간하니 백로는 횡강하고 수광은 접천이라. 종일이지 소여하고 능만경지망연하니 호호여 빙허풍하야 이부지기 소지하고 표표여 유세독립하야 후화이등선이라. 어시에 음주낙심하야 구현이 가지하니 가왈 계도의 난장으로 격공맹해 소류강이로다. 묘묘해 여회하야 망민해 천일방이로다. 객유치 통소자야 의가이화지하니 기성이 오연하야 여원여모하며 여읍여소하고 여음요뇨하야 부절여루하니 무유학지 잠교하고 읍고주지불아. 소자 추연정금 이자이 뭉개괄 하위기연야요 계기왈 월명성이의 오장남비는 자비조맹덕지시호와 서망하고 하고 동망무창이라 산천상무하야 울호창창하니 자비맹덕지 고너주랑자호와 방기바형주 하강능하야 술류이동야의 할세 충로천리오정기폐공이라 시주임강하고 횡삭부시하니 고일세지 웅야르니 이금의 안제제요. 항오여자는 어초강저지상하야 여하이우미록이라 가이렵지 편주하야 그 포준이 상촉하니 기부유천지요 묘창해질속이라. 애오생지 수유하고 선장강지 무궁이라 협비선이 오유하며 포맹월이 장종이나 지불가하고 지득할세 타규향업이 풍하노라. 소자왈객역지부 수여월호와 서자여사로대희미상왕야며 영허자여 피로대이졸막소장야며 개장자기 변자이 관지면 즉 천지증 불능일순이요 자기 불변자이 관지면 즉 물려하는 개무진냐니 이우하선호리요. 사부지 천지지간에 물각유주하니 구비오지소유인된 수이로이막시언이와 유강상지 청풍과 여상간지 맹월은 이덕지 위성하고 목우지 성색하야 취지무금하고 용지불갈하니 신는 조물자지 무진장야요 이오여자지 소공락이니라. 객이 희소하고 세잔갱작하니 효해기진이요 배반이 낭자라 상여침자호주중하야 부지동방지기백이르라. 네, 이거를 쓴 소식은 어, 소순 소철과 함께 소순의 아들, 첫 아들, 큰아들이고 소철은 소식의 동생이지요. 어, 세 사람이 에, 당송 팔 대가에 에, 기록된 인물입니다. 어, 소식은 자는 자첨이고 호는 동파로서 북송의 문학가이자 아, 서화가입니다. 왕안석의 신법을 비판했다가 여러 차례 좌천되어 지방관으로 전전하거나 또 막 형벌을 받기도 하였던 인물입니다. 에, 천삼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백일 년에 세상을 떠난 인물로서 당, 그 당시에 소순, 소식, 소철 세 사람 삼부자를 삼소라고 일컬어졌다고 합니다. 적벽부, 전적벽부 소식입니다.
임술년 가을 칠월 십육일에 소자가 객과 함께 배를 띄우고 적벽 아래에서 노니는데 맑은 바람이 천천히 불어오고 물결은 잠잠하였도다. 술잔을 들어 객에게 권하고 명월을 읊은 시를 암송하며 요조장을 노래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동산 위로 달이 떠올라 남두성과 견우성 사이를 배회하니 흰 이슬이 강을 덮고 물빛은 하늘과 있다도다. 작은 갈대배를 가는 대로 마음대로 놓아두고 드넓고 아득한 수면을 지나가니 광활한 고허공에 의지의 바람을 타고 가며 머물 곳을 알지 못하는 듯하고 훨훨 날아 속세를 버리고 홀로 서서 날개 돋은 신선이 되어 하늘에 오른 듯 했도다. 이에 술을 마시며 너무도 즐거워서 배전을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도다. 노래하기를 계수나무 노와 목란 상아대로 달빛 어린 물을 치면서 달빛 흐르는 수면을 거슬러 오르도다. 아득할 손 나의 마음이여 아름다운 선녀가 있는 하늘 한편을 바라보노라. 객 가운데 퉁소를 부는 자가 있어서 내 노래에 맞춰 반주를 하는데 오오오 하는 퉁소 소리가 원망하는 듯 또 연모하는 듯 흐느끼는 듯 호소하는 듯 여운이 가냘프게 이어지며 신라처럼 끊이지 않으니 깊숙한 구렁에 숨어있는 용을 춤추게 하고 외로운 배 안에 있는 과부를 흐느끼게 하도다. 나는 엄숙히 옷깃을 여미고 정좌하고서 객에게 묻기를 어찌 퉁소 소리가 그리도 슬픈가 하니 객이 대답하였도다. 달이 밝으니 별은 드물게 보이고 까막까치가 남쪽으로 날아가도다 하였으니 이것은 조맹덕이 조조가 지은 시가 아닌가. 서쪽으로 하구가 바라보이고 동쪽으로 무창이 바라보이는데 산천이 서로 얽혀 있어 빽빽하게 찌푸르니 이곳이 조맹덕이 주유 조랑에게 패전했던 곳이 아닌가. 조맹덕이 행주를 함락시키고 강릉으로 내려오며 강물을 따라 동으로 올 때 배들은 꼬리를 물고 천리로 이어졌고 깃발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이때에 강을 굽어보며 술을 따라 마시고 창을 비껴들고 시를 읊었으니 진실로 한 시대의 영웅이었는데 지금은 어디에 남아있습니까? 하물며 그대와 나는 강가에서 고기나 잡고 나무나 하며 물고기나 새우들과 짝을 이루고 또 고라니와 사슴을 벗삼고 있는 신세로 일엽편주 작은 배를 타고 바가지 술잔을 들어 서로 권하고 있으니 천지 사이에 하루살이처럼 잠시 붙어 사는 넓은 바다에 좁쌀 한 알만한 존재일 뿐입니다. 우리네 인생이 한순간임을 슬퍼하고 장강이 무궁토록 흐름을 선망해서 하늘을 나는 신성과 짝이 되어 마음대로 노니고 밝은 달을 안고서 오래도록 살고자 하나 갑자기 얻을 수 있는 일이 아님을 알기에 퉁소 소리의 여운을 쓸쓸한 가을바람에 붙여보낸 것이옵니다. 이에 나는 말했습니다. 객도 또한 저 물과 달을 아시는가? 물이 흘러감이 이와 같으니 일찍이 간 일이 없으며 달이 찼다 비었다 함이 저와 같으니 같으나 끝내 소멸도 성장도 없는 것입니다. 변화하는 현상을 기준으로 하여 살펴본다면 천지도 일찍이 한순간도 그대로 있은 적이 없고 불변하는 변하지 않다고 하는 본질을 기준으로 하여 살펴본다면 만물과 내가 모두 영원토록 무궁한 것이니 또 무엇을 부러워할 것이 있으리요. 또한 천지 사이에 있는 만물은 각기 주인이 있어서 진실로 나의 소유가 아니라면 털끝 하나도 차지할 수가 없으나 오직 강 위에 부는 맑은 바람과 산간에 뜬 밝은 달만은 귀로 그 바람 소리를 얻으면 즐거운 음악이 되고 눈으로 그 달을 만나면 좋은 풍경이 됩니다. 이를 차지해도 금하는 사람이, 금하는 이가 없고 이를 아무리 써도 고갈됨이 없으니 바로 이것이 조물주가 내려준 무진장한 보물이고 나와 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이옵니다. 것이옵니다. 이 말을 듣고 객이 즐거워 웃으면서 잔을 씻고 다시 술을 따라주거니 받거니 마셨는데 안주와 과일은 이미 다 없어졌고 술잔과 술상은 어지러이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이에 배 안에서 서로 베고 깔고 잠이 들어 동방에 동쪽 산 방향에 예, 환하게 밝아오는 것도 알지 못하였노라. 아주 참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인가 싶습니다. 여러분, 음, 감상 잘 하셨습니까? 아, 읽어도 읽어도 너무나 좋은 적백부입니다. 제가 아, 이 적백부와 후적백부를 다 외우고 있는데요. 참으로 좋은 내용, 재미, 아니, 뭐, 하여간 말할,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좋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한 시간 어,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적백부를 읽고 마음 한편에 아주 여유로운 그런 공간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시간 후적부, 후적백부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